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태경산업이라는 종목이죠. 예, 최근에 주가 자체는 굉장히 급등을 했어요. 그렇죠? 엄청 급등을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전에 고점까지 돌파를 한 거죠, 여기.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 아실 게 있어요, 여러분. 자, 분명히 여러분들 탈출할 기회는 줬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분명히 얘가 내가 여기 물려 있었더라도 탈출할 기회를 줬어. 근데 여러분들은 탈출을 못했어, 어제. 왜? 왜 그럴까요? 도대체 왜 그럴까? 욕심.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내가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이 고점을 찍고 다시 고점을 찍었다? 이러면 뭐다? 예, 매도를 하셔. 그리고 다시 노리면 되니까 이러한 욕심만 조금만 잘 버리신다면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롱런할 수 있는 롱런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요거 말씀드리고 싶고, 자, 오늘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진행을 할 거냐면, 자, 첫 번째, 자, 기본적으로 이제 반등 포인트 잡아야 돼요. 포인트. 그리고 추세를 좀 봐야 돼. 추세를 찾아봐야 되고, 세 번째는 제가 종목 추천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영상 중간에라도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예, 편하게 남겨주셔요. 아시겠죠? 예, 그러면 우리 태경산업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월봉의 모습이야. 그냥 얘는 뭐야? 그냥 주구장창 뭐야? 우상향하는 기업이죠. 추세선을 그어도 그냥 옆으로 꾸준히 이렇게 보면 우상향하는 기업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알 수 있을 거야. 그러면서 이 안에서 박스권을 움직이잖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이 안에서 박스권을 움직이긴 하지만 결국은 예, 이 추세 상단선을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결국은 회귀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자, 여러분들과 한번 오늘 분석을 하도록 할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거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장대 양봉. 아? 장대 양봉. 여러분, 우리 장대 양봉 다 좋아해요? 그렇죠? 장대 양봉 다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장대 양봉 이렇게 나오면 만약에 나왔어. 그러면 항상 절반을 긋는 연습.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주가는 반등을 나오고 이탈을 하면 예, 급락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절반은 지지를 못했지만 그래도 결국은 다시 복구를 한 거잖아.
살짝 이탈하고. 이 가격대가 중요한 거고 8150원이라는 가격대가 중요한 거예요. 일봉에서 보시면 자, 8150원 하나 그어놓고 하나 그어놓고 자, 어떤 거예요 또? 우리가 기준이 되는 봉이 이거잖아요, 여러분들. 맞잖아. 그러면 여기에 절반이야. 여기만 좀 잘 지지해주면 되겠죠? 9450원 정도만 잘 지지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알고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을 놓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게 가장 기본인 거야. 그러면 이 종목이 다시 만약에 다시 올라갈 수도 있잖아. 그렇죠? 다시 올라가는데 또 여기를 못 들었다. 네, 이러면 무조건 매도해야 돼. 이번에는 매도해야 돼. 이거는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 지금은 이제는 여러분들 욕심을 부릴 자리 아니에요. 대응을 해야 하는 시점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쌍봉도 나왔단 말이야. 쌍봉도 나와서 쌍봉이란 거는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하는 걸 쌍봉이라고 그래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이게 나타나면 굉장히 주가 자체가 급락의 흐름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하나 드린다 그랬잖아요. 종목 추천 하나 드릴게요. STO 관련주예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시큐리티 토큰이라고 이제는 실물 자산도 증권을 발행할 수 있어. 한번 제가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요. 우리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360조의 토큰 증권 시대가 여러분 열려요. 360. 네. 자, 토큰 증권 시대가 열립니다. 자, 간단히 말해서 이제 자, 실물 자산을 어떻게 해요? 증권형 디지털 자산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때문에 이제 우리가 자금 조달도 굉장히 쉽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상장 기업들이 자금 조달을 하려면 주식을 발행하는 것처럼 얘네들도 이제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그러면서 충분히 좋아지는 거지. 자금을 조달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음원 가수의 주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제가 토큰 증권을 사라는 게 아니라 STO를 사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이 관련주를 우리는 매매를 하자는 거지. 분명히 여기에 관련하는 기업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이 기업들은 제가 보기엔 엄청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야 돼요. 이미 국내 시장은 좋아질 거라고 다 예상을 하고 있고 이미 금융감독에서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고, 그럼 뭐다? 우리는 이 종목만 사면 되는데 이 종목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 제가 공유를 안 한 이유는 였다 수급의 왜곡이에요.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셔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송해드리거나 아니면 소통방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태경산업에 들어와서 자, 흐름 자체가 예, 계속된 양봉이란 말이야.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를 오늘 잘 지지를 해주느냐가 관건이야. 여기만 잘 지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여기만 잘 지지를 해준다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고점을 찍긴 할 텐데 만약에 이제 패턴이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음이 나왔잖아. 음이 나오고 월요일 날 또 이렇게 음이 나와버리면 이거는 한 번 더 이렇게 하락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여기 지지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버리면 이건 정말 전고점까지 가고 전고점 부분에서 계속 저항을 받는다면 미련 없이 매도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태경산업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더 자세한 브리핑이나 이런 것들을 원하시면 위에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요. 아시겠죠? 그럼 제가 여러분께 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STO 관련주도 꼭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